파스코 상향됐냐? 뭐 약간 센 거 같다.
네, 상향됐어요.
그래? 역시. 뭐야, 이 새끼.
Nope.
아.
윈스턴 조심.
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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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. 너,
아.
거기. 어? 잡아. 어? 왜 안 맞았어?
Oh my god!
빼야겠는데?
Oh, baby, it's triple!
나이스네.
I like this.
이게 왜 죽어?
Oh no.
아이고.
또 오네.
Hi.
어? 아. 뭐야, 너 안 아픈데?
이렇게
어, 일로 와야겠는데? 아! 대공. 어, 뭐야, 이거?
제가
<laughs> 아, 시드니 잘한다.
뭐야 이거 또?
뭐야, 이거 깜짝이야. 이거 뭐냐? 이거 너무 용감하게 그냥 오는데?
여긴 안 아파.
아?
Shotgun.
키로 병신을 만들어주겠다.
변신이다.
할 게 없어.
내가 죽으면 되거든. 이야. 어.
<laughs>
오.
적 더블 kill.
어, 씨발. 나 죽었다, 이거 근데.
아, 이건 죽네.
My name is Jeff. One, two, three.
아, 좆됐다.
후.
Great job.
몸, 몸통 박치기. 너무 세게 맞았는데? 어, 웨슬리도 쳐맞네? 어? 방, 어, 방방 세 명 맞았다. 오, 나이스. 와, 뭐야. 대박.
엔티야.
개, 개패.
어이쿠야. 어이쿠야.
클리브, 그래, 그런 거.
그래? 일단, 어, 오케이, 빼.
나이스.
쭉 빼라. 어, 배저 번지당했다.
언제 하겠다.
어, 버니, 이제 좀.
아니 잠깐만, 트루퍼님, 트루퍼님? 아니 왜, 아니 왜 다 나 억까하지?
그리고, 세상이 널 억까하는데?
애들 취미야?
이글만 조심하면 돼. 이글, 이글, 이글.
보글보글.
먹을 먹을.
정글, 정글.
그럼 뺀다. 어, 빼.
뭐야?